그 에사우이라 지금 여기가 외곽이잖아. 에사우이라 외곽은 그 전원주택 단지 분위기가 나네.
음. 바닷가 휴양도시 같은 느낌이 나.
돌담 같은 경우는 약간 제주도 약간 그런 분위기도 있고.
제주도 분위기가 나고.
까르푸에 오면 이렇게 다양한 술을 만날 수가 있어요. 모로코에서 유일하게 술 살 수 있는 곳이 바로 까르푸의 주류 매장입니다. 술 종류도 되게 다양해요. 색상도 다양하고. 에사우이라 시내 도착하자마자 우리는 까르푸에서 와인도 사고 필요한 것도 조금 사고, 아직 냉장고에 남은 게 많아가지고 정말 살짝 구입했네요. 그러니까 큰 도시에 오면 까르푸가 있어서 물건 사는데 걱정이 되질 않아요. 웬만한 필요한 건 다 있으니까 술도 있고,
돼지고기는 없습니다.
돼지고기 생육은 없고 있는 것은 소세지. 그 돼지고기 소세지가 있다는 거.
그럼 그것만이라도 뭐 감지덕지지. 뭐 하라는 얘기인지 모르겠네, 저 사람.
이 길에 나와서 삐끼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러니까.
이유는 모르지만. 와, 계속, 계속 삐끼하는데,
저게 뭐야, 도대체?
계속이야. 이 사람들 뭐지, 진짜? 열쇠까지 있거든? 아, 열쇠 깎으라는 건가? 계속 있어.
이게 뭘까?
지금 열쇠를 흔들고 있거든?
물어볼까?
나중에 산에 물어보지 뭐. 여기 차들 옆에다 주차해 놨네. 캠핑카들. 주차해 놓고 여기서 여행을 하나 보다.
여기는 이렇게 놔도 관계없나 봐.
여긴, 그런가 봐.
음, 음,
차박지는 아니고 보니까 이렇게 데일리 동안에는 괜찮은 것 같아.
음,
역시 관광도시 같네.
음.
해변을 잘 정리해놨네.
깨끗한 게.
길가 주차장이 많네. 그냥 길에다가 차들을 댔어. 불법 주정차 단속하는 것 같은데?
저게 뭘까?
그러게 말이야.
궁금한데?
이게 다 사람들이 저렇게 손을 흔들고 있어.
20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이게 뭐야? 열쇠를 다들 들고 있거든?
주차? 주차는 없까? 저게?
주차?
주차인데,
주차인데 왜 열쇠를 들고 있어?
이게 요새 주차장 차 열쇠가 저렇게 안 생겼구나. 차는 아닌 것 같고, 잠자리 아닌가.
일단,
이게 아까 이런 표정을 줬거든? 제스처를?
일단 궁금한 상황이긴 한데, 일단은 우리가 지정했던 주차장으로 일단 먼저 가보고요.
500m 앞에서 직진입니다.
자, 이곳은 에사우이라입니다. 이것도 꽤 역사가 오래된 도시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데다가 적절하게 지금 차를 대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지금 갓길이 다 주차장이야.
음.
여기 갓길도 reserve 한 대가 있다?
아, 그래.
직진입니다.
기원전부터 이 일대에서 생산되는 조개는 당시 지중해권의 귀중품이던 보라색 염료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만해 입구에 위치한 모가도르 섬의 염료 공장을 기원전 1세기에 세웠다 그래요. 이렇게 생산된 보라색 염료는 로마 제국의 황실과 로마 원로원의 토가를 물들였다고 하더라고요.
여긴가 봐, 여기 주차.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긴가 봐.
포르투갈인이 지었다고 하는 이 항구에 있는 요새.
게이트라고 하는데, 그러고 보니 우리 포르투갈에서 봤던 그 요새랑 좀 닮지 않았어?
음. 비슷한. 이건 포르투에서 만들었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
포르투갈에서 만들었대, 여기다가.
아, 그래?
에사우이라의 항구 어항이네. 물고기. 아우, 비린내가 많이 나. 지금 물고기 손질하고 있고, 바로 그 항구에 포르투갈인들이 건설한 요새가 있고, 그리고 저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이트가 있네요. 아, 예. 오징어도 파네. 아, 이렇게 손질을 아예 해놨어.
음,
이게 포르투갈 그쪽에서 보던 모습이야, 이런 게.
음. 배탈나기 딱.
고기들을 지금 잡아서 손질을 하고 있어요.
배탈나기 아주 쉬운. How much?
120 kilo.
20 kilo.
120.
120, 120드램.
120 dirham.
Yes.
120. 싸네.
싸다.
12면.
싸네.
쪄 먹으면 기가 막히는 것 같아. 아씨. 120은 싸네.
여기 그러니까 현지인들이 찾는 어시장이네.
그러니까.
아, 우리 고양시. <laughs> 아, 뒤에서, 아, 고기를 사면 저렇게 정리를 해주네.
정리해 주네.
아, 이렇게 어선에서 물고기를 이렇게 내리고 있네. 아, 이렇게 해서 전국으로 이 물고기들이 팔려나가는 거예요. 야, 이곳이야말로 삶의 체험 현장이다.
이건 우리나라로 보면 멸치 종류인데, 그 말리면 멸치 정도밖에 안 돼, 이거.
바닷가 끝으로 나니까 직접 생선을 구워서 팔고 있네. 끝에는 또 낚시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구 작업을 이렇게 기계로 도르래를 이용해서 어구를 지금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와, what's name? Name?
Sardine.
Sardine? Sardine. 아, 이 끝에는 요새에게 포대가 있네요. 한쪽은 요새, 한쪽은 어시장. 역사의 현장과 삶의 현장이 이렇게 나란히 놓여 있어요. 식사하는 곳이 이쪽 요새 쪽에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뭐 TV 장비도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뭐 찍고 있나 봐요. 아, 요새에 이렇게 해저드가 있네요. 이 해저드가 아마 바닷물이 여기까지 들어오나 봐요. 여기에 작은 배들을 서로 묶어놓고 안전하게 정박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개팔자가 상팔자네.
얘는 뭐
얘 꾼꾼해. 얘는 꾼꾼해. <laughs> 여기는 문이 게이트가 있고, 아, 이제 또 게이트를 통해서 메디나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사우이라.
오, 시원하다.
아, 게이트 안으로 들어오니까 이 그늘 때문에 엄청 시원하네. 또 때마침 아잔 소리가 들리네요.
아, 이쪽에도 가게들이 꽤 있어요. 우리 동행이는 요 가게 뒤에 있는 주차장에 있습니다.
이건 피자네?
이 성 안에 레스토랑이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 해산물을 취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유, 저 버스킹이 되게 이색적이다. 모로코에 와서 저런 버스킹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되게 여기 전통음악 그런 걸 봤지 이런 건 처음인데? 어. 아, 우리 범희 씨는 피자를 꽤 좋아해요.
냄새가 나지?
자, 오늘도 피자를 시켰고
먹어.
생선 튀김을 시켰는데 거의 다 오징어 튀김이네. 모듬이 아니야. 그냥 오징어야. 오징어는 되게 맛있는데 이게 이 피자가 좀 별로야. 요 앞쪽에서 밥을 먹으면 사람을 구경하는 것은 되게 재밌는데 가끔 물건을 팔러 와요. 그러면 좀 불편합니다. 여기 오징어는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케찹 찍어서. 못 사주면 마음이 불편하고.
자, 위에서 바라보니까 쇼가 더 잘 보이네. 화장실 왔다가 공연 모습을 뜻밖의 접하게 되었네요. 자, 여기는 에사이우라 메디나 거리입니다. 야, 골목길이 온통 카페트예요. 뭐 마치 어디 저기 무대에 그 출입구로 가는 듯한 그런 분위기? 볼수록 예쁘네요. 여기 골목길이 되게 좀 특별하네. 그 집 아래 길이 있어요. 위는 주택이고 이렇게 아래로 길이 만들어져 있어요. 어두침침하긴 한데 엄청 시원해요. 분위기 있고 요런 데도 이렇게 가게가 있습니다.
하늘 봐. 하늘 색깔이야, 하늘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뻐. 도 팔고 이쪽에는 물고기와 빵이 막 어우러져 있어요.
여기는 식료품 상이네.
가운데로 가자.
이 성문 밖으로 나왔는데도 저 앞으로 보니까 계속 시장이 이어져요. 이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이 유태인들이 거주하던 곳이었대요. 1940년대 당시에는 이곳의 주민의 대부분이 유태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1945년 이후 이스라엘이 이제 건국이 되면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스라엘로 빠져나갔나 봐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거의 유태인이 남아있지 않다고 보면 됩니다. 당시 여기가 유태인 거주지였다고 하네요. 지금은 특별히 유태인이 살았던 어떤 표시도 발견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건물에서 또 바로 이렇게 골목 시장으로 다 연결이 되네. 유태인이 살던 건물의 뒷모습이에요. 이 뒤에도 시장이 형성되어 있어요. 아주 복잡하다가 여기 한적해서 좋다. 이 자전거들을 다 여기다 대놨네.
기차 된다.
기차 타고 가버렸어.
걔네 손 만지는 거, 꼬리 만지는 거 싫어해.
야옹. 야야옹 야옹.
아이고. <laughs> 조인성이 나왔던 흥행작이었던 모가디슈라는 영화를 촬영한 도시인데 그 흔적은 사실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예쁘다, 바다가.
18세기 프랑스 건축가에 의해서 유럽식으로 요새화된 항구 도시인데 현재 유네스코 문화유산이기도 하거든요.
위로 올라갔으면 됐어.
그래서인지 메디나만큼 자연 환경도 아름다운 것 같아요.
생선 가게 맡긴다는.
그러니까 고양이한테 지금 생선 가게를 맡겼어. 양쪽에 있어. 근데 애들이 너무 잘 맡아주고 있는 것 같아. 에사우이라의 시내 모습. 조심조심 운전해야 됩니다. 무단횡단하는 사람, 주차한 차, 그리고 중앙선도 없는데 어쨌든 간에 중앙을 넘어서 들어오는 차들. 그래서 엄청 신경 쓰고 다녀야 되는 길이에요. 오, 여기는 시장인데 오히려 더 복잡해지네.
그러니까.
와, 시장이에요. 여기서 오렌지 사야 되겠네. 에사우이라에도 이렇게 막 마차 운영을 해. 와우, 마차들.
저기 우리가 왔던 길인데. 여기 빠진데.
냄새가 궁금하네, 마차들. 이것도 말이 대중교통 역할을 하네. 마차가.
응,
택시도 많고. 아직 택시는 타보지 않았지만 느낌에 바가지 요금이 없을 것 같아. 왠지 이 동네는.
응. 실내 가면 되지.
아까 그
저기도, 응,
메디나 슈크에서 봤을 때
응,
바가지 요금이 별로 없더라고.
응.
이쪽 동네는. 아가디르도 그랬는데 여기도 가격이 비슷해. 마라케시는 진짜 바가지의 천국인 것 같아.
거기는 뭐, 아예 자기네들이 그러잖아. 협상하자고. 그게 장사라 그러면서 너무 웃겼어, 그게.
어, 그걸 즐기면 돼.
어, 그럼.
협상하는 거를.
그렇고, 사실 어떻게 보면 재미도 있어.
어.
그냥 그러면 반을 깎든 뭐 3분의 1을 깎든 깎고 나서 저쪽도 마음에 안 들면 안 하는 거고, 나도 마음에 안 들면 안 하는 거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거 자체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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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하게.
쿨하게.
300m 앞에서 살짝 좌회전입니다.